아, 맛있다. 음. 음. 비가 내리는 날 갈비탕, 능이버섯 갈비탕. 오, 아, 사람 많다. 어, 드디어 나왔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갈비. 와. 이래 갈비 큰 거 처음 봤습니다. 오. 어, 냄새. 와. 갈비가 세 개. 오. 갈비 세 개. 장난 아닙니다. 와. 갈비가 장난 아닙니다. 세 개. 와.
그거 단골 손님들이니까 좀 싸게 많이 줄었어.
아, 뜨거워, 씨.
한 사람들은 그 많이 달아가지고는
음. 와, 고기 진짜 부드럽다. 와. 음. 와, 안 질겨, 안, 안 질겨. 어허. 와. 아, 맛있다. 음. 와. 갈비가 이만해. 내 얼굴만 해. 뼈, 뼈 세 개. 와, 뼈 대단하네, 뼈. 다대기를 올려서. 국물이 막 끝내준다, 색깔. 밥을 말아서. 와, 갈비. 양파. 음.
혁신지수 그거 한 데가 고단해가지고 또 내일 또.
우리 아들.
아, 힘난다. 능이 갈비탕. 아, 김치 맛있다.
그냥
음. 와, 능이가 들어가는 거, 들어가서 그런지 국물 맛이 와 다릅니다. 이게 기름기가 좀 없고 양도 많고 국물도 색깔이 까마무시 까마무시합니다. 이 능이버섯이 좀 들어가서 국물 맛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와, 여기 김천시 남면 남면 사무소, 남면 면사무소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뒤에가 김천구미 케이티엑스 역입니다. 여기 혁신도시 입구, 김천 혁신도시 입구니까 한 그릇 잘 먹었습니다. 와. 밑반찬도 너무 맛있네.
예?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는 중국산 사서 쓰는 거는 안 하니까.
밑반찬도 맛있고 콩나물도 맛있고 내가 다 먹었습니다. 반찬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음, 여 아들분 여 아까 반찬.
엄마가 직접 만들어요, 다.
와, 갈비 봐라. <laughs> 갈비 봐. 예.
야, 매일 매일 찍어서 매일 삶아서 하기 때문에
그러니까 맛이 다르네.
제, 제, 재고는.
능이가 들어가지고.